배수. 가둬놓았던 물을 방류하는 농번기 배수는 봄 시즌 예민해진 배스의 산란기와 맞물려 낚시를 더욱 어렵게 만드는 요소 중 하나다.
햇빛 좋다. 금방 또 더워지겠네. 자, 저기 브러쉬 사이사이에 배스들이 탁 하니 자리를 잡고 있어야 돼요. 그런 시점에서 분위기도 좋고 바람도 적당한데 탐색을 해봐야지. 어디가 괜찮을까? 다 괜찮아 보이네.
따뜻해진 날씨에 자신감이 높아지는 시기. 강렬한 햇살이 대지를 넘어 수면에까지 퍼지자 탐사 의지도 달아오른다.
자, 대호만 진짜 오랜만인데, 어우, 잉어인지 저 수초 속에서 잉어도 지금 과격한 rise를 보여주고 있네요. 자, 에볼루션, 이번 시간 제가 찾아온 이곳은 충남 당진에 위치한 대호만 본류권입니다. 자, 지금 대호만에서도 아주 유명한 출포리권에 나와 있는데요. 자, 오늘 정말 날씨도 좋고 아침부터 바람도 적당하게 불어주고 돌바닥으로 형성되어 있는 드글드글한 바닥권과 브러쉬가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배스들이 어느 정도 산란을 맞이한 그런 타이밍인데요. 자, 과연 또 오늘 어떤 일이 일어날지 여러분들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에볼루션 이곳 대호만 출포리권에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날씨 좋아.
배수가 시작된 필드가 오늘의 탐사 무대다.
포인트도 그림 같고 바람도 적당하게 아침부터 불어주고, 이야, 바닥은 잔돌 드글드글드글, 산란장으로 정말 좋은 그런 조건을 가진 바닥인데 갈대 부들도 빼곡하게 차있고, 자, 찾아보자.
돌바닥 지형에 다양한 수초가 부분적으로 발달된 대호만 출포리권 필드. 봄 시즌 포인트로 삼기에 충분하다.
자, 지금 shallow 포인트에 위치한 바닥이 돌로 형성되어 있고 잡목 브러쉬가 잘 발달되어 있는 그런 포인트거든요. 자, 어느 정도 배스들이 브러쉬 사이사이 돌바닥 위를 딱 회유를 하면서 지금 산란을 준비를 하는 그런 시점에 있기 때문에, 자, 효과적인 spinnerbait로 탐색도 하면서 배스 입질도 기대를 하면서, 자, 이 시점에서 지금 출포리 같은 포인트는 저도 예전부터 즐겨 찾는 포인트였고요. 정말 돌바닥과 이런 커버들이 잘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산란을 하는 배스들에게 좋은 산란장 역할도 가지고 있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보통 이맘때 배스들은 진짜 발 앞에 가까운 이런 커브에 은신을 하면서 입질을 탁탁 해준 경험이 많았는데, 저런 갈대 부들 사이사이를 spinnerbait가 운용하기 정말 최적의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곳이죠.
배스의 산란기. 다양한 장애물들이 형성된 이러한 포인트는 산란장으로서 최적이라 할 수 있다.
자, 베이트 피시가 활동을 시작했고,
하지만 지금의 시기는 낚시에선 결코 만만한 때가 아니다.
아, 경운기들이 바삐 아침부터 움직이고 있습니다. 논도 이제 싹 갈아엎어져 있고 물도 싹 되는 걸 보니까 농번기가 시작인가 보네. 배수도 하고 있고. 하하.
한 해 농사가 시작되는 계절, 낚시는 배수라는 덫에 걸린다.
자, 드디어 이제 또 모내기 시즌이 시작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경운기가 여기저기 지금 바삐 돌아다니고 있고, 밭도 지금 어느 정도 갈려 있고 논에 물까지 대져 있거든요. 야, 예, 벌써 계절이 추운 겨울이 엊그제 같았는데 벌써 이렇게 모내기가 준비 중인 것 같네요.
배수가 시작되어버린 대호만 필드. 자신만만하게 즐기려던 탐사는 이내 헷갈리기 시작한다.
아직 안 붙은 거야, 빠진 거야? shallow에 지금 시기에 안 붙을 리가 없는데 뭔가 빠진 이유가 있나? 수위가 줄었나? 설마. 날씨 좋고 바람 잔잔하게 좋고 포인트 좋고 정말 모든 것이 완벽하게 정말 좋은 그런 상황에 베이트 피시도 들어와 있는데, 만약에 배수가 조금이라도 이루어졌다 그러면 배스들을 shallow에 머물러 있는 그런 배스들을 일시적으로 안정적인 수심대로 후퇴를 하게 만드는 유일한 조건, 바로 배수거든요. 악천후라 그래도 배스들이 산란을 의식하고 얕은 곳에 자리를 잡고 본능적으로 버텨내면서 이겨내는 그런 상황이 바로 봄 시즌인데요. 만약에 배수가 일어났다, 그럼 본능적으로 또 후퇴를 합니다. 안정적인 수심을 찾아가기 위함이죠. 수위 변, 수위 변동이 막 불규칙하다 그런 곳에 산란을 했을 때 산란에 실패하는 경우를 배스들도 스스로 알고 있기 때문이죠. 자, 지금 필드를 좀 더 주의 깊게 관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물도 대져 있고 지금 드러나 있는 갈대부들이 지금 살짝 젖어 있는 몸통 부분이 보이고 있는데, 자, 만약에 하루 사이에 배수가 진행이 됐다 한다면 크, 심각해집니다. 바로. 그렇다면 또 작전을 새로 짜야 하는 거죠. shallow에 끝까지 버티면서 남아있는, 정말 남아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그런 녀석들을 상대하던지, 아니면 살짝 브레이크 라인 뒤로 후퇴해 있는 안정적인 수심대로 이동을 해 있는 배스들을 상대를 해야 할지. 자, 오랜만에 찾아온 대호만. 대호만 포인트는 잘 알고 있지만 그래도 필드의 상황은 지금 정확하게 모르는 상태죠. 하하, 그렇다면 어느 정도 수위 변동도 생각을 하면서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굳게 포인트를 믿었건만 예상치 못했던 배수 때문일까? 이젠 어떤 것도 처음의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
애매한데 어느 정도 배수. 그렇군. 그런 것이군. 야, 변수를 생각해야 되네. 많은 양은 아니라 그래도 수위의 변동이 생겼다라고 하면 배스들이 살짝 pressure를 받을 텐데, 그렇다라면 내가 배스라면 베이트 피시도 중요하고 산란장도 중요하고 안정적인 산란장 조건을 가진 수심도 중요하고, 어디에 있을까? 내가 배스라면.
머릿속이 복잡한 시간.
흠, 어렵다.
일단은 발품과 채비의 변화밖엔 할 게 없다.
자, 아무래도 spinnerbait를 사용하기 정말 최적의 포인트지만 일단 후퇴하는 개념으로 살짝 템포를 바꾸는 웜 낚시로 기다리는 낚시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랜 시간 배스들의 눈에 어필을 해줄 수 있는 배스의 shallow의 유무를 확인한 후에 다시 패턴을 찾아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갑자기 지금 수위가 줄고 있다는 그런 생각이 딱 머릿속에 박히면서 마음이 조급해지면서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하, 날씨도 좋고 바람도 좋고 다 좋은데 왜 하필 수위가 줄어들고 있는 건지. 배스. 배스들 잡으러 왔는데 배스. 에이. 비상사태입니다. 비상사태. 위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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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용. 야, 즐거운 마음으로 왔더니 배스들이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이건 아니야.
도통 입질을 보내주지 않는 물속 녀석들.
이런 풀 속에서 푹푹 나와줘야 되는데
낮아진 수심에 놀란 듯 예상하고 믿었던 shallow권 포인트에서는 어떠한 채비도 통하지가 않는다.
못 뽑아줘도 좋으니 shallow에 붙어만 있어다오.
허나 그때!
왔어. 오케이. 끌고 가는구만. 오케이. 있었어. shallow에. 용감한 녀석. 하. 씨알은 중요하지 않다. 오. 후. 좋아. 후.
이야, 혹시 입질을 해도 꺼내지 못해도 좋다. 제발 shallow에 남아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한번 깊숙한 풀 속에 투입척을 해봤는데요. 야, 그냥 꾹 말없이 끌고 가는 그런 입질을 해준 대호만 출포리에 살고 있는 배스입니다. 후아!
어렵게 대호만 배스의 첫 모습을 확인한다.
야, 지금 배스 상태를 관찰을 해보니까 이미 산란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빵빵 해야 될 체구가 지금 홀쭉해졌죠. 지금 그리고 꼬리 지느러미도 어느 정도 달아있고, 아무래도 제가 배스의 알짜리 되는 곳에 지금 채비가 안착이 돼서 그래서 입질을 해주는 그런 녀석인 것 같은데요. 자, 이러한 녀석들이라 그러면 수위가 좀 더 급격하게 빠졌을 때 불안감을 느끼고 후퇴를 하지만, 그렇지 않은 산란에 들어오지 않은 배스들은 아직 이미 후퇴를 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아무래도 이 녀석은 산란을 마치고 shallow의 알짜리를 지키고 있던 수컷일 것 같네요. 자, 어쨌거나 지금 대호만 출포리에서 정말 오랜만에 만나는 대호만 배스입니다. 아, 반갑다.
한숨을 덜어낸다.
자, 상당히 아주 극심한 초shallow 구간. 하지만 보통 많은 분들이 꺼려하는 그런 장소죠. 보통 엣지 부분을 많이 노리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과감하게 저런 풀 사이에 그냥 깊숙이 배스가 걸려도 못 꺼내도 좋다라는 마음이었죠. 배스가 shallow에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싶었기 때문에 한번 시도를 해봤습니다. 하지만 또 한 가지 걱정인 것은 어느 정도 알짜리 spawning bed를 공략을 해서 만난 그런 배스일 확률이 높기 때문에, 자, 비슷한 조건에 spawning bed를 지금 틀고 있는 배스들이 아니라 그러면 이러한 곳에서 또 만나기가 힘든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아요. 하, 조금만 더 대호만을 일찍 찾아왔더라면 좀 더 짜릿한 그런 빠른 낚시를 구사를 하면서 손맛을 볼 수 있었을 텐데, 오늘은 살짝 작전을 좀 잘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산란이 한창인 대호만. 이런 때 배수까지 겹친 상황. 조과의 확률은 그마만큼 줄어들었다고 할 수 있다.
살짝 왼쪽에 오픈된 곳을 노려봐야겠다. 아, 선에서 배스 비린내가 팍팍 풍겨오네요. 아, 출포리 배스 냄새 오랜만인데요. 아, 나쁘지 않은, 그렇다고 또 좋지도 않은, 뭔가 알 수 없는 그 매력이 있는, 자꾸 또 냄새 맡게 되는. 하, 여러분들 냄새 나십니까? 저희들만 공감하는 바로 그 냄새입니다. 아우, 어우, 묘하게 이거 자꾸 맡고 싶어져. 아유, 왔습니다. 피시.
피시. 오케이. 냄새 맡고 있는데 그냥 쿡 합니다. 좋아. 오, 괜찮네. 설마 방금 너냐? <laughs> 으아싸싸싸. 아, 이 녀석은 좀 전에 제가 잡은 녀석과는 또 살짝 틀립니다. 아직까지 배가 살짝 볼록 나와 있죠. 하지만 꼬리 지느러미는 어느 정도 지금 너덜너덜한데요. 아까 그 녀석보다는 늦게 산란에 들어간 녀석 같습니다. 자, 지금 spawning bed 풀떼기 아주 조shallow에서 입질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후아! 아, 처음에 배스 때문에 정말 마음고생을 살짝 하고 있었는데 실마리를 찾은 것 같네요. 좋습니다.
걱정과는 달리 또 한 놈을 만난다.
자, 지금 패턴을 찾아 들어가는 그런 상황에서 spinnerbait로 우선은 수초 엣지면을 공략을 했었는데 입질을 볼 수가 없었죠. 그리고 어느 정도 배수의 사실을 확인한 후에 불안한 마음이 생기기 시작했거든요. 하지만 일단 수초 안속 깊숙이 웜으로 공략을 했을 때 두 마리의 배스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산란장 조건을 갖춘 곳이라 그러면 느린 템포로 기다려주는 이런 템포로 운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수위가 살짝 줄었지만 알짜리를 튼 그런 배스들은 알짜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그러나
야, 좀만 더 이곳을 빨리 찾아왔더라면 참 좋았을 텐데. 하하.
낱마리의 배스만 포인트를 지키고 있는 듯 마음은 다시 급해지기 시작했다.
부지런히 발품 팔아보자. 대호만은 넓다. 빵빵한 녀석들 보고 싶은데 전투태세. 물속 어딘가엔 있겠지.
모자란 입질에 시간마저 부족한 상황. 좀 더 바쁘고 빠르게 배스가 있을 곳을 찾아내야 하는데
고기는 안 나오고 베이트 피시는 어마어마하게 많고. 하하. 좋지가 않아, 좋지가 않아.
어딜 가도 배수의 영향권이다.
심각하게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시간을 노릴 것이냐 이동을 할 것이냐. 우리 호만이가 호만이가 달라졌네. 호만이 내 집에 이러면 놀러 오기 힘들어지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하류권으로 가야 되나, 아니면 spawning bed를 더 디테일하게 찾아서 공략을 해야 되나. 자, 다시 처음부터 다시 정리를 해보자.
이런데 안 붙어있다. 늦었어. 정말 늦은 거지. 자, 대호만 오늘은 정말 아닌 것 같습니다. 아, 상황이 이렇다면 또 이에 걸맞는 필드를 찾아서 멀티를 한번 해야겠다. 가능하면 좀 더 굵직한 덩어리 녀석들을 볼 수 있는 곳. 좋아, 가보자.
배수에 떠밀려버린 상황. 이번엔 다른 곳 차례다.
자, 바람 많이 부는구만. 이야, 여전하네 여기는. 분위기 좋다. 이야, 물색이 이렇게 맑은 물색을 또 얼마만에 보는 거야? 하, 참 물색이 이렇게 깨끗한 천수만 오랜만인데 이래야지 필드가 좋은데? 자, 지금 대호만에서 낚시를 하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지금 멀티를 처음으로 한번 결정을 해봤는데요. 자, 대호만 상황이 어느 정도 배수가 진행 중이고 배스들이 shallow에 남아있는 배스들이 산란을 한 그런 상태였기 때문에 조금 아쉬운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한 발 늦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 천수만은 조금 더 늦기 전에 천수만 본 배스들 아직까지는 산란을 하지 않은 개체 배수가 상당히 많을 게 예상이 되고, 어느 정도 배스를 한 마리의 배스를 만나더라도 체구가 좋은 그런 토실토실한 녀석을 만나보고 싶은 그런 확률이 높기 때문에 또 이곳을 찾아온 이유이기도 합니다. 자, 물색은 다소 정말 무슨 계곡물같이 맑은 <clears throat> 그런 상황이지만 바람이 또 강하게 불어주기 때문에 배스들이 탁 올라탈 수 있을 거라고 지금 믿으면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배스들 봄인데 올라와야죠. 배스들 본능이니까요. 올라올 겁니다.
발길을 돌려 오후에 찾은 천수만 필드.
자, 이번에는 스트레이트 타입의 웜으로 컬러는 워터멜론 컬러죠. 맑은 물색에서 상당히 좋은 그런 컬러로 알려져 있는데요. 야, 이 광활한 곳 배스가 어디에 붙어 있을지 참 열심히 던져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역시나 부지런함은 필수다.
음, 아, 어디에 있나. 아, 발 앞에 있네. 피시, 오케이. 오, 예. 발 앞에 붙었구만. 오, 야야야야야. 히와, 힘은 여전하구만. 아, 어디에 있나 했더니 발 앞에 있었어. 으아, Yes! 아, 체구 보십시오. 크, 이런 녀석들. 바로 배가 이렇게 빵빵한, 아직까지 산란을 하지 않은 그러한 덩어리 녀석들을 보기 위해서 이거 천수만을 찾아왔는데, 야, 연한 일 차 브레이크 라인에서 탁 하는 입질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천수만 덩어리 배스입니다. 후아!
예상했던 그대로.
자, 빵빵하죠. 자, 지금 대호만 같은 경우는 다소 홀쭉한 배스들이 산란을 마치고 알자리를 지키고 있던 그런 녀석들이 나온 반면, 이거 천수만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배가 토실토실하고 지금 산란 상태가 오늘 내일 하는 그런 녀석들이 연안 shallow에서 입질을 해줬습니다. 자, 바로 그렇기 때문에 이곳으로 멀티를 한 거죠. 자, 천수만 배스입니다. 후아!
바라던 씨알과 손맛이다.
아, 묵직하네요. 야, 이 녀석은 힘도 제법 써주고 바늘털이도 여러 번 띄워주고 토실토실합니다. 자, 봄철 이런 녀석들을 만나야죠. 야, 일단 가까운 곳에 배스가 있어는 줬는데, 자, 이젠 마리수가 문제죠. 일단 산란하지 않은 체구 좋은 녀석들은 발 앞 첫 번째 브레이크 라인에 걸터 있는데, 불과 한 삼, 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필드지만 이렇게 상황이 다르네요. 자, 배스들이 있다 이거지. 좋았어. 멀리 던질 필요가 없고 발 앞에 브레이크 라인까지 커브 폴링으로 떨어뜨려주고 브레이크 라인에서 집중.
맑은 물색은 별로지만 바람과 파도가 배스들의 경계심을 허문 걸까.
왔어. 이씨, 이씨, 오케이. 어우, 이 끼익 소리 오랜만이다. 오케이. 나오는구나 이제. 오, 좋아. 어우, 이놈들, 넌 힘 좀 많이 빼고 꺼내야겠다. 아, 오우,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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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우와! 우와! 사각형. 바로, 이게 바로 천수만 사각 배스입니다. 힘도 어마어마하죠. 거의 뭐 나주에서 빅 베이트를 물었던 배스들처럼 힘을 써주는 천수만 사각 배스입니다. 자, 드디어 제 답답한 마음을 뻥 뚫어주는 그런 시원한 입질을 해줬습니다. 후아!
대호만 필드에서 얻었던 마음고생을 덩치 좋은 이곳 천수만 배스를 통해 털어낸다.
자, 에볼루션 이번 시간 대호만에서부터 낚시를 시작을 해서 일단 대호만의 산란을 진행 중인 그런 홀쭉한 배스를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자, 어느 정도 배스의 영향도 있었고 배스 보기가 상당히 힘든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아직까지 산란을 안 한 천수만 배스를 한번 상대해 보고자 이렇게 천수만으로 멀티를 해서 또 하루를 보내봤습니다. 자, 천수만에서 확인한 배스들은 아직까지 산란을 하지 않은 체구가 좋은 그런 배스를 확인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 자, 그럼에도 뭔가 지금 부족한 지금 제 패턴이 안 통했던지 아니면 시간 타이밍이 안 맞았던지 정말 이대로는 아쉬워서 돌아갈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천수만 덩어리 배스들을 만나지 못한다 그러면 또 다음 봄 시즌까지 기다림의 시간이 정말 길죠. 자, 그래서 내일 한번 다시 천수만 배스낚시 계속해서 도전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볼루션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자, 내일 다시 새로운 모습으로 천수만 재도전하는 모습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야, 이거 뭔가 안 풀려. 오늘 밤샌다. 다 죽었어. 니들 산란이고 뭐고 없어. 전부 다 나한테 침 맞자.
그쳐버린 천수만 탐사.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니다.